안녕하세요. 저는 1950년 12월생인 반정란이고 저는 문화동 호수마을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. 제 고향이 확실히 저는 충주에서 일단은 어린 시절부터 살았으니까 충주를 고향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제가 아까 1950년 12월까지 얘기한 게 좀 이유가 있는데요. 그때 6.25 사변이 일어났을 때잖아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만삭인 몸으로 피란을 가시게 됐어요. 근데 가시다가 도중에서 저를 출산을 하시면서 그 눈밭길에서 사정을 얘기하고 나시려고 했는데 남의 집 뜰에 올라가다가 나셨대요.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제 이름을 난리 중에 났다 그래서 난자에다가 뜰에서 났다고 정자에서 정란이라고 지으셨대요. 그래서 제 어릴 적 별명이 피란년이에요. 예, 명절에는 저희 아버지 고향이 음성이세요. 그래서 음성이 반씨 집안의 집성촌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가면은 모든 사람이 친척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음성에 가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. 거기에 옛날에 왜 제사 과자 빨간 거, 뭐 노란색, 또 밤도 삶고 했던 그런 행복한 그런 기억들이 지금도 그래서 명절 하면은 무언가 이렇게 설레고, 또 제가 만면으로서 일을 해도 그것이 하나도 이렇게 뭐 힘들긴 하지만은 늘 명절에 대한 그런 어릴 적 기억으로 인해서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사남 이녀 중에 가장 가운데요. 여럿이다 보니까 힘드셨겠죠. 그래서 방학이 딱 시작하면은 외갓집에 보냈어요. 저까지 4시 외갓집에 가서 방학이 끝나는 날 돌아왔거든요. 외숙모님, 저희들 그때 매일 가가지고 그렇게 힘들게 해서 정말 죄송하다고, 그때 얼마나 힘드셨어요. 새색시였거든요. 그랬더니 아이 뭘 그러시는데, 그때의 그 추억이 산으로 들로 뛰어다니고 또 옥수수 따고 뭐 고추 따면서 감자 그랬던 그 기억들이, 그 화토불 켜놓고 멍석 위에서 바라보던 밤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. 아, 제가 가장 실수 중에 그건 것 같아요. 네, 제 세 번 만나고 결혼을 했거든요. 제 남편이 참 사람도 착하고 뭐 사업 실패로 어려움도 있었고, 이들을 태어났을 때 그때는 무엇인가 내가 우주를 다 가진 듯한 그런 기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슬펐을 때는 셋째 오빠가 저 수영을 하다가 익사를 했고 또 저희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. 야, 이게 정말 내 사전에도 이러한 것들이 다 들어있구나. 그리고 뭐 남편이 사업을 한다고 해서 또 많은 그 빚을 지고 했을 때도 내 사전에도 예외는 없구나. 조금 내려놓는 그런 계기로 삼았습니다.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정말 법 없이도 산다고 하죠. 약간은 그 경제적 관념이 없으세요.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저희 육남매를 정말 이 강한 생활력으로 지켜나가셨어요. 저는 가운데 치여서 눈치만 항상, 아, 오빠 등록금 되면은 내 건 없겠지? 내 동생 거 이렇게 해주면 나는 없겠지? 예, 정란아, 내가 죽으면은 너 잘 살게 해줄게 그러셨어요. 또 어머니도, 아니 살아서도 잘 살게 못 해주는 분들이 어떻게 죽어서 나를 잘 살게 해줄 수 있는 거냐 하고 막 원망을 했거든요. 제가 살아생전에 제 아버지 어머니가 제가 이루고자 하는 것, 제가 원하는 것, 이것을 모두 다 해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항상 죄송스럽고 미안하게 생각을 해요. 내 자식들한테는 정작 해준 게 없어요. 제 자식을 내 의지대로 억지로 이렇게 한 것이 지금 가장 후회돼서 그렇게 너희들한테 억압적으로 한 거 정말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 다시 제가 엄마 아버지의 딸로 태어나서 못다한 효도도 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해드리지 못해서 그림 그리거나 글 짓는 이런 사람이 참 부러워요. 나 다음에는 그런 거 하고 싶다. 늘 초심을 지키면서 살아가라. 처음에 아름다웠던 감정들, 배우자에게 어떻게 하겠다는 처음에 그 다짐, 이런 것들을 잃지 말고 화가 나거나 하면은 그 초심을 생각하면서 너무 얼굴 붉히면서 살아갈 일도 없고 둥글둥글 앞으로 이렇게 종착역까지 살아가겠습니다.